코아 이골입니다. 오늘은 구영지 9-1 영지 한번 링링 패볼게요. 일단 저희 길드가 드디어 구영지를 왔고요. 한번 쳐보고 싶었어. 일단은 이 영상 세팅은 아마 상위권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덱 한번 짜서 공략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링링 3마리가 나오는데 스킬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스킬은 적군 전체에게 관통 피해 70%로 두 번 입히고 이제 10턴간 300%로 기절이 걸려요. 요거는 이제 세팅 안 되면은 이제 거의 걸리는 거죠. 두 번째 스킬은 적군 한 명에게 마법력 600% 데미지 입혀요. 엄청 센 거죠. 그 다음에 300% 확률로 10턴간 기절이 걸리고 턴제 감소도 있어서 그 도발바지로 쓰기도 애매할 수 있겠죠. 그 아군이 도발바지로. 그 다음에 이제 패시브는 적군 전체 효과 공격 확률 200% 감소시켜줘요. 효과 공격을 거의 막겠다는 거죠. 뚫을 수가 없죠, 이거는. 그래서 세팅을 한번 볼게요. 일단 밀리아는 약공의 치명타를 꼈고 그 다음에 상상을 꼈습니다.
어렵지 않을걸요?
요걸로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볼게요. 그 다음에 3홉을 일부러 꼈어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각성기를 두 번 쓸 수 있는지 없을지 한번 보려고 껴놨고요. 안 될 것 같긴 해. 한 번 쓰면은 쿨 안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경로의 용기 장신구를 만들었어요. 이제 광기 장신구가 필요 없잖아. 지금은 평타를 안 칠 거니까. 그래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길던 보석, 약공댐, 그 다음에 기절이 있으니까 상저 보석을 하나 박아놨고, 잠재 능력은 이제 치댐, 약댐, 마댐을 박아놨습니다. 그리고 야, 이러면은 이제 링링이 300% 기절 확률이잖아. 그러면 이제 패시브 100% 있고 밀리아, 그 다음에 상저 두 개 끼면은 140, 합치면 240에 요거까지 합치면은 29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진영에 있는 10% 요거까지 하면 딱 300%가 돼요. 그래서 상세 되겠죠? 첫 번째 테오. 테오는 이제 그냥 링링 1인기가 엄청 아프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로 도발바지로 버티기용으로 한번 써봤어요. 뭐 잠재도 이렇게 안 해서 그냥 장신구랑 패시브로 버티는 용도로 한번 써보려고 하고요. 반격 빼야겠다. 반격 빼고 그 다음에 막기로 끼는 게 낫겠네요. 그냥 막기 확률만 올려주는 식으로. 다음으로 델론즈. 델론즈는 이제 피해랑 버퍼죠. 피해랑 버퍼로 넣었고, 요걸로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방어구를 좀 대충 껴놨는데 보석은 제대로 껴놨거든? 그 다음에 권능의 부활류, 그 다음에 잠재도 이제 마덴감 이렇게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막기 확률 껴놨습니다. 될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이제 유리는 막막 꼈고, 그 다음에 보석은 이런 식으로 꼈습니다. 이제 속공을 껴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링링이 속공이 108이야. 그래서 제가 플레이어 스킬을 요걸 찍었어요. 그 링링이 속공이 몇이 되겠어요? 88이 되죠. 그래서 이제 링링이 먼저 이제 테오를 때리게 되면은, 속공을 안 내리면은 링링이 먼저 때릴 거 아니야. 테오 껍질이 두 장이 그냥 꽁으로 까이겠죠? 평타 속공을 때리면은. 그래서 링링 속공을 내리고, 그 다음에 그냥 유리로 먼저 평타를 치자, 테오 껍질을 아끼자 식으로 이제 유리 속공을 껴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다 합쳐서 8명이죠. 8명 중에서 속공이 가장 높게끔 설정을 일부러 해준 거예요. 처음에 시작하면은 유리가 평타로 게임을 시작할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이아. 다이아는 이제 밀리아, 이제 만능형 영웅이잖아요, 밀리아가. 그래서 반격 면역을 한번 주려고 했고요. 요거 상태 이상 저항은 이제 밀리아 패시브랑 겹치지 않아요. 요거는 없다고 생각해야 되고, 단지 요거 반격 면역 하나 보고 가져가는 거예요. 세팅은 요렇게. 잔재능력도 바꿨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리첼 꼈고, 플레이어 스킬 한번 좀 보여드리면은 요런 식으로 꼈습니다. 약간 방어적인 풀소도 있어요, 보면은. 이런 식으로 꼈고, 대장간은 막기 확률을 좀 좁았어요. 그리고 방어력과 생명력, 받는 데미지 감소까지 다 찍고 싶은데 힘들죠? 그래서 요렇게 한번 게임을 밀리아 밑에 스킬 위주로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잘 될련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밀리아 밑에 스킬로 바로 시작합니다. 유리가 먼저 때리겠죠? 속공이 가장 높아요. 반격 맞을 것 같아, 그쵸? 야, 엄청 아프네? 야, 이거 막기 떴는데도 2만이 떴던 것 같죠? 자, 밀리아 밑에 스킬. 뭐야? 에? 왜 도발이, 왜 1인기가 델론즈한테 들어가냐? 분명히 제가 테오한테 껴놨는데 도발을, 뭐지? 버그인가? 아, 한번 볼게요, 일단은. 링링 그 1인기에 다른 조건이 있었나? 쟤를 못 봤네? 엄청 아파요, 일단은.
평탄 안 쳐도 되는데. 일단은 다시 리체 스킬.
이제 끝이 내볼까요?
좋아요. 리체 스킬 위주로.
그러시면 안 돼요.
스콩 안 써준 게 이득인데 1인기가 도발로 안 가네? 내가 원하던 그림이 아닌데 이러면은.
내볼까요?
일단은 근데 아, 이러면 태워 안 넣었지. 잘 버티네.
그러시면 안 돼요.
스콩 안 써준 게 좋은데. 일단 애들 유리 권능 한번 터지겠네요. 그쵸?
진정한 힘을 보여드리지.
써주고 한 3억 7려나?
그러시면 안 돼요.
좋아요. 아, 이거 도발로 안 가는 게 좀 불편해요.
이제
태워 보면 도발 장식을 꼈는데. 일단 델론즈는 껍질이 있어가지고 1인기는 일단 안 두렵죠. 껍질이 몇 장 남았나 델론즈? 한 장 남았네요. 델론즈 다 까였고 잘 버틴다. 3억은 못 치겠고 한 2억 5천? 치려나? 스킬 한 두 번 정도 더 쓸 듯? 각성기는 한 번밖에 못 쓰네요. 아, 운 좋으면 두 번 쓸 수도 아, 못 써, 못 써. 두 번 못 써. 그리고 기절. 유리가 한 번 죽었어요. 태호 한 번 죽었고. 이러면은 이제 부활 장신구는 필수야. 권능에. 권능 부활 장신구 필수.
그러시면 안 돼요.
버틸라면은. 맞고. 스킬 한번 마지막 스킬 이렇게 한 2억 9천? 2억 9천 조금 넘었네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아니 근데 이거 왜 도발로 안 가죠? 나 도발 안 꼈어? 꼈는데? 버그 같죠? 버그인 것 같아. 느낌이. 랜덤 1인기가 랜덤으로 갔는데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이거는. 제가 노린 거는 이제 테오 이제 도발 바지로 쓰려고 한 건데, 이러면은 도발 쓸 필요 없고 애들 방어력하고 생명력 최대한 올려주고, 일단 애들이 밑에 있는 애들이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저는 걱정된 게 저 1인기가 밀리아한테 가가지고 밀리아가 죽으면 어찌나 걱정했는데 죽진 않네.
어렵지 않을걸요?
왜냐면 이제 약공이 안 튀기 때문에 밀리아한테. 이렇게 하면은 테오를 빼고 내일 한번 영상을 다른 덱으로 영상을 다시 올려볼게요.
좀 문제가 있네요. 도발을 썼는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 혹시 더 좋은 덱이나 뭐 괜찮은 세팅 있으면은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오늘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 뿅!